아침 안개가 자욱하게 내려앉은 날. 찬 공기 사이로 약초꾼이 이른 산책에 나섰다.
아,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오고 그러더니 이제 밤새 또 서리가 잔뜩 내려가지고 이제 꽃잎은 다 졌는데 서리가 내려가지고 서리꽃이 다시 피었네.
새하얀 운치를 품은 겨울 구절초. 쑥더미도 연한 상고대를 이루고 있다. 절기 중 가장 춥다는 소한 무렵의 풍경이다.
아, 초록색 인동 덩쿨 위에도 서리가 하얗게 내려 있네요. 참 이쁩니다.
볕이 잘 드는 곳에는 서리가 녹아 이슬이 맺혔다. 초롱초롱 또 다른 장관을 연출한다. 경치 감상은 잠시 접어두고 다시 나선 길.
선생님, 오늘은 뭘 그렇게 찾으세요?
아, 예. 제가 이제 선천적으로 기관지가 약해가지고 추운 겨울이 되면 잔기침이 좀 잦아요. 그래서 기침에 좋은 도라지를 찾으려고 올라왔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야생 도라지. 겨울철 대표적인 뿌리 약초다. 토심이 깊고 배수가 좋은 양지 바른 산속에서 주로 자란다.
여기 도라지가 있네. 이제 도라지는 겨울철에 캐야 약효가 강해요. 그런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도라지를 갖다 겨울에 이제 잎이 지고 하면은 못 알아보는데, 이제 요렇게 특이한 씨방이, 씨앗을 담고 있는 씨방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걸 보고 찾으면 돼요. 이제 이런 모습들을 잘 기억을 해놨다가 겨울산에 올라가서 이제 도라지를 찾으면 됩니다. 이 뿌리 식물들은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는 잎을 올리고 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하니까 영양 성분이 전부 다 위로 다 올라와 버려요. 그래서 봄부터 가을까지는 뿌리를 캐봐야 사실은 뿌리가 스폰지 만지는 것처럼 물렁물렁하고 푸석푸석하게. 그런데 겨울에 이제 다시 내년에 그 키울 이제 씨앗을 위해서 겨울에는 영양분을 뿌리에 모아요. 그래서 겨울에 캐는 뿌리는 아주 땡글땡글하게 만져보면 뭐 손으로 부러뜨리면 뚝뚝 부러질 정도로 그렇게 영양분을 많이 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뿌리 약초들은 주로 겨울에 캐는 게 좋아요.
한편 기다랗게 줄기를 뻗은 또 하나의 약초를 발견했다.
이 도라지 옆에 또 취나물도 이렇게 이제 씨앗은 다 날려 보냈네요. 취나물이 아주 키를 키우고 있습니다. 잎이 이제 낙엽이 돼서 떨어지려고 다 이렇게 시들어 있습니다. 아마 봄철에 잎이 땅 가까이 있는 것만 뜯어먹었던 보통의 사람들은 이렇게 키가 크게 자라는 거는 생각도 아마 못 해봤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가을이 되면은 하얀 꽃을 피워서 또 씨앗을 맺었다가 이제 씨앗을 다 날려 보내고 지금은 이제 이 묵은 씨방만 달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도라지 채취. 땅속 깊이 박힌 싹대를 잘라내고 나면 단단한 뿌리가 손에 잡힌다. 귀하고 길한 뿌리가 곧다는 뜻으로 한방에선 길경이라 칭하며 뿌리의 껍질을 벗기거나 그대로 말려 약재로 활용한다.
야, 이 정도면 최소한 20년 이상은 자랐겠는데. 오늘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도라지가 그렇게 생각보다 굵지 않네요.
이제 자연에서 자라는 것들은 영양분이 부족하니까 사람이 아무래도 이제 밭에서 뭐 비료 주고 거름 주고 해가지고 키우는 것보다는 가늘게 자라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또 약성은 강하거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내두예요.
그러면 얘를 이런 데 보면 싹이 나오려고 지금 이 마디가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 보니까 최소한 20년 이상은 자랐습니다. 이런 데도 지금 요게 이제 봄에 싹을 내밀려고 지금 움을 틔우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본 대궁인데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마디가 굉장히 많습니다.
작지만 야생의 기운을 잔뜩 머금었다.
자, 이것이 겨울 도라지의 모습입니다. 사람인자, 한문 사람인자를 닮아서 인삼처럼 생긴 겨울철 약도라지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특징은 사포닌 성분이 뿜어내는 특유의 쓴맛.
도라지가 이제 약간 쓴맛이 나요. 그러니까 기관지가 약한 사람들이 이 도라지를 겨울에 중탕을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많이들 마시는데, 이 쓴맛이 나니까 저는 이제 오늘 조금 색다르게 백일에 기침하는 그 어린애기들, 그런 애기들도 먹을 수 있는 도라지 정과를 만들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귀한 손님에게 대접했다는 전통 음식. 캐온 도라지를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낸다. 쓴맛을 완전히 제거하고 싶다면 소금으로 주물러 닦거나 소금물에 데쳐내는 것도 방법이다. 그리고 조청이 잘 배어들 수 있도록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는 게 좋다.
정과라는 거는 이제 우리 선조들이 대대로 만들어 놓고 먹던 간식거리 겸 또 약을 만들어 먹던 방법인데, 이제 꿀하고 설탕하고 물하고 섞어서 걸쭉하게 조청처럼 물엿처럼 그렇게 졸인 후에 깨끗이 씻은 도라지 뿌리를 거기다 담가 가지고 조청처럼 만든 그 물이 도라지 속에 싹 다 배어들 때까지 졸인 다음에 그걸 불을 끄고 식혀서 말려 가지고 보관을 해 놓고, 그렇게 이제 약으로도 쓰고 또 쓴맛이 나는 걸 싫어하는 어린이 애기들 백일 기침 같은데 그런데도 사용하고 그렇게 이용을 했어요.
오랜 전통과 역사를 지닌 도라지 정과. 맛과 건강을 모두 갖춘 겨울철 최고의 간식이다.